네, 반갑습니다. 3월 21일 월요일 장중시황입니다. 자, 시장은 일단 숨고르기에 들어가는 듯한 모습입니다. 바닥은 지켜지고 있다. 저점도 지켜지고 있다. 그런데 뭔가 조금 아쉬운 듯한 느낌이죠. 주가가 좀 빵빵 좀 올랐으면 좋겠는데 그 부분이 조금 아쉬우실 거라 생각합니다. 근데 뭐 계속적으로 주가가 올라간다는 것은 조금 부담스러운 얘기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완급 조절 좀 하고 진행하는 것은 시장에게는 오히려 좀 건강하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수급은 좀 매도로 전환이 되어 있는 모습이지만 규모가 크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도 뭐 크게 부담을 가질 만한 이유는 없을 것 같고요. 일단 지금 현재로서는 시장을 조금 느긋하게 지켜보시는 전략이 좀 필요하지 않겠나라고 생각됩니다. 자, 시장 자체로서는 아직 저점을 못 잡았습니다. 그리고 장중 저점도 못 잡았기 때문에 이 바닥에 대한 어떤 확신이 조금 더 들게 된다면 아마도 수급 주체들이 조금 더 공격적인 어떤 모습을 좀 취하지 않을까 생각되기도 하고요. 또 투자를 지켜보는 그런 개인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도 많이 개선되지 않겠는가라고 좀 판단될 수 있는 부분 좀 있겠습니다. 자, 정책주들이 오늘 조금 떨어지는 듯한 모습이긴 한데 이 정책 관련한 종목군들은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아직 완벽한 정권 이양이 일어나지 않았잖아요. 이취임식 이후에 한 번 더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요. 지금 현재 시점에서 너무 올랐다고 해가지고 급하게 따라가시거나 그러시면 안 됩니다. 느긋하게 대응하시는 거, 그런 전략도 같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clears throat> 보도록 할게요. 자, 종합주가지수 상황 보시면은요, 2698포인트, 지금 2700포인트 넘게 진행됐었다가 살짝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아침 분위기는 나쁘지 않았었어요. 그렇지만 아침을 고점으로 잡아놓고 계속 주가가 밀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약간의 부담감은 있다라고 판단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분봉 상황 체크해 보시게 된다라면요, 아직 저점 못 잡았죠. 지금이 저점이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이거는 잡혀야지만이 저점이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요. 지금 현재 시점을 저점이라고 확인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자, 이게 이제 <clears throat> 지난주부터 이어져 내려왔었던 큰 상승의 그런 연장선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연스럽게 저점 라인대가 요 아래쪽에 형성되어 있겠죠. 이 구간대가 아마 21 이평선쯤 지나가는 라인이 될 겁니다. 그래서 22 이평선에 대한 부분은 지금 2680포인트 정도 나타나고 있고요. 조금 이 상태가 더 진행이 된다면 골든크로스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골든크로스를 기다렸다가 주가가 상승하는 것도 한번 예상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그냥 막 튀어나간다기보다는 조금 느긋하게 보시는 게 유리할 것 같죠. 그래서 횡보가 조금 더 진행된다거나 아니면 이제 오늘은 내렸기 때문에 내일 또 살짝 올라간다거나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게 된다면 주가는 이평선대를 골든크로스로 전환시켜 놓고 정배열 전환된다면 단기적 반등은 예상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2800포인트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물론 뒤쪽으로 계속 네, 그 어떤 변수라든지 또 러시아 이쪽 아직 해결되지 않았잖아요. 그 다음에 주 후반부에는 또 연준 총재들의 어떤 발언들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약간 좀 부담스럽습니다. 그리고 경제지표도 썩 좋게 예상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부담은 계속 가질 수 있겠습니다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현재 시점에서 본다면 골든크로스만 나오게 된다면 주가 상승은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뭐 반대로 얘기하면은 또 악재도 없는 상태거든요. 악재가 없다라면 또 주가가 어느 정도 그 자기 그런 어떤 상승 추세 이런 것들을 유지해 나갈 수도 있다라고 판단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뭐 나쁘게 보실 만한 그런 시장 상황은 아닌데, 다만 오늘 같은 경우는 아직 저점을 잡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공격적인 매수는 오전에 하지 않는 게 좋다. 그래서 오전은 일단 관망세 유지하시는 게 더 유리한 모습이라고 판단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약간 플러스가 나와 있는 상황인데 대체적으로 이제 시총 상위 종목군들의 움직임들이 좀 괜찮았을 것이다 라고 판단해 볼 수 있는 대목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전체적인 내용들은 나쁘지 않아요. 포트폴리오에 있는 종목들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요. 흐름도 나쁘지 않은데 대신에 시장 상황은 조금 좋지 않다. 이 부분은 아마도 시총 최상단에 있는 종목군들의 주가 하락이 좀 일어났기 때문이 아닐까 이렇게 판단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수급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수급 동향 보시면 외국인들이 지금 1,000억 원대 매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매도가 계속 커지고 있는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저점을 못 잡는 거예요. 시장 같은 경우가 저점을 잡으려면 얘네가 버텨주거나 아니면 우상향으로 진행해줘야 되는데 이 부분이 나타나지 않고 있죠. 외국인들이 매도를 확장하게 된다면 아마도 대형주 쪽에서의 변화가 일어나게 될 테고요. 시장이 올라가는데 제한이 걸릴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개별적인 종목들, 이슈가 있는 종목들의 주가 반등이 일어나게 될 테고요. 이런 손바뀜이 좀 상당히 크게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변동성에 노출되는 부분들이 좀 많지 않을까 생각되는 부분입니다. 반면에 금융투자 쪽에서는 일단 매도는 좀 멈춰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기관 쪽 움직임은 크게 변화는 없는 상태이고요. 아침에 열심히 팔아먹었던 금융투자 쪽에 대한 부분들은 외국인이 방어를 조금 해주긴 했었는데 같이 팔아먹는 상황이 좀 되니까 금융투자가 주춤거리는 듯한 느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외국인들이 팔아먹는 것을 금융투자가 다시 메꿔줄 수 있겠는가, 거기에 대한 부분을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분위기는 나쁘지 않고 수급도 좋아지고 뭐 이런 식의 느낌이었다가 오늘은 이제 조금 주춤거리는 그런 형태로 갈 수 있겠죠. 물론 오후에 바뀔 수 있는 환경은 충분히 있습니다만 지금 현재로서는 외국인들의 수급 방향성이 별로 좋지 않다라는 것은 우리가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총 상위 종목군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거래소 쪽 보시면은요. LG에너지솔루션이 다시 시총 2등으로 올라섰습니다. 오늘 2%대 상승했고요. 하이닉스는 2%대 하락을 했습니다. 뭐 큰 변화는 없죠. 어차피 갭상승한 부분들 지켜내고 있는 모습이고 또 장 마감해서 올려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습니다만 그동안 많이 매수가 몰려 들어왔었던 부분들을 고민해 본다라면 오늘은 약간 차익 실현도 나오는 것이 아니겠는가 이런 판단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삼성전자 그냥 그 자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큰 문제 없는 상태고요. 7만원대 저점을 잡아주게 된다라면 약간 투자자들도 안심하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되긴 합니다. 다만 주가가 뭐 크게 오른다거나 크게 내린다거나 그런 형태는 아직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 외에도 지금 시총 상위권 종목군들 대체적으로 지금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모습이라서 뭐 하락세가 크게 나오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약간 부담을 주는 것은 변하지 않는 사실이다라고 보셔야 되겠죠. 배터리 쪽에서만 조금 움직임들이 괜찮은 모습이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은행주들도 많이 내리고 있어요. 카카오뱅크, 그 다음에 카카오페이 이런 것들 많이 내리고 있고요. 한국전력도 지금 좀 내리고 있는 모습인데 한국전력이 내려가는 이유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고 계시죠. 이제 그 원자력 관련한 부분에서의 주가 하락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요, 일단은 원전 관련한 부분에서는 기대감이 계속 있는 정책주예요. 그래서 앞으로 더 올라갈 것이라 생각될 수 있겠습니다만 원자력 관련주들은 생각하셔야 되는 게 지금 보면은 많이 올라갔던 원자력 관련주들 대체적으로 좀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이란 말이에요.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면 이 원전 관련한 패턴에서는 일단 뭐 정권이 새로 바뀌어야지만 뭔가가 일어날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정책주와 다 마찬가지예요. 뭐 건설주라든지 이런 쪽도 같이 내려오고 있지만 지금 GS건설 같은 경우도 내려온 모습이거든요. 이렇게 떨어지는 형태의 모습들은 왜 이렇게 일어나느냐, 대체적으로 이런 그 정책적인 부분들이 탄력을 좀 받으려면 새롭게 정부가 들어서게 되고 거기에서 이제 그 어떤 그 업무를 주관하는 그런 부처들이 생겨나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아직 만들어지지 않았다. 단순 기대감을 올라간 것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정권 이양의 그 시점까지는 계속 이런 변동성을 보이게 될 것이다. 그러면 우리가 급하게 서두를 필요가 없다 그랬죠? 네, 그런 모습도 충분히 지켜보고 상황들 만들어진 다음에 대응하셔도 문제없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시고요. 주가가 좀 떨어지게 되면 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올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겠죠. 다시 한국전력 이야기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전기세, 전기요금 관련한 부분도 이 한국전력에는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올 여름에 전기요금을 올린다 안 올린다 말들 많은 상황이긴 한데 일단은 연료비 조정 단가에 대한 발표를 연기한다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연료비 조정에 대한 어떤 단가 이 부분에 대한 발표가 되어야지만 전기요금을 인상시킬 수 있는 부분이 되면 되는데 이것을 좀 연기하게 되면서 약간 주가가 또 약세 흐름을 간 것 같은데요. 어쨌든 전기요금은 올릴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 부분들은 뭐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기요금 올라간 부분들은 한국전력을 매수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네, 보상받으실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전력이 이제 주가를 올려주면서 네, 전기요금 인상된 부분들을 감쇄시킬 수 있을 것인지 그런 부분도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라고요. 자, 코스닥도 넘어가게 되시면은요, 뭐 시총 상위권 종목들이 조금 반등이 진행되고 있죠. 지금 CJ ENM도 제법 많이 올라갔어요. 분위기 좋은 편인데 뭐 LNF라든지 에코프로비엠 아무래도 배터리 관련주들이 좀 올라가는 모습이긴 합니다. 다만 얘들이 올라간다고 해서 별로 티도 안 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시장을 조금 받아주는 형태, 시장을 조금 지켜주는 형태, 그런 형태로밖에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 보게 되면서 뭐 자, 이제 돌아서는 거야, 이제 올라가는 거야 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요 부분들은 일단 하락 추세에 연결되는 기술적 반등 정도로 일단은 치부하시는 게 맞을 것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장 전체적으로 보면은 나쁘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아주 좋지도 않은 그런 형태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관망세 이어가시는 것이 지금은 유리한 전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뭐 매매 동향 보시면 LG에너지솔루션, 삼성엔지니어링, 펄어비스, 현대제철 등등의 매수가 좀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매도는 삼성전자, 하이닉스, 한국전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매도 물량이 많지는 않죠. 기관 쪽 움직임이라 좀 그럴 거예요. 그래서 매도 물량이 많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는데, 여기는 지금 보면은 금융투자 매수가 빠져있는 상태라서 금융투자 쪽에서 이 전기전자를 얼마나 팔아먹었는지 거기에 대한 부분들이 일단 관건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외국인들은 어땠을까요? 지금 하이닉스 매도가 좀 있는데 <clears throat> 실제로 외국인들 매도는 많지 않아요. 삼성전자도 그렇고요. 외국인들 순매수가 조금 더 많이 잡혀있는 모습인데 지금 현재 상태 수급을 보게 되시면 외국인들 매도가 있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외국인들 매도가 있는 상황에서 이런 대형주 쪽 움직임들은 오히려 순매수가 들어가고 있다. 그러면 대체적으로 지금 상황은 금융투자 애들이 매도를 치면서 시장의 분위기를 이렇게 끌고 내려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러면 이게 오후에 어떻게 변화가 있을 것인지, 또 외국인들이 이 부분들을 얼마만큼 방어를 해줄 것인지에 대한 부분이 잡힐 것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이닉스는 많이 사고 조금 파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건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고요. 크래프톤, 그 다음에 기아, HMM 등등을 매도하고 있는데 뭐 걱정거리가 되는 종목도 있겠고 걱정거리가 안 되는 종목도 있겠습니다만 어쨌건 수급 동향에서는 아직 매도 국면이 크게 나타나고 있지는 않다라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이고, 자, 오늘 특징적으로 보면은 이제 대주산업 같은 경우가 주가 상승이 좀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사료 관련한 부분도 좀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러시아 관련한 부분 때문에 사료 관련주도 많이 올라가죠. 남해화학도 최근에 주가 상승이 좀 있고요. 요것도 나쁘지 않네요. 지금 현재 상태는 상승 이후에 들어가는 모습이라 괜찮은 흐름으로 연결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다음에 경농, 월급 종목이었죠. 경농 같은 경우도 지금 네, 수익권 잘 유지해서 진행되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사료 관련한 부분이거나 비료 뭐 이런 쪽 다 포함되는 모습이고요. 곡물 가격 인상에 따른 부분들이 아마 들어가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대주산업은 이제 세종시 관련한 부분도 연결되지만 이 사료 관련한 부분에서의 상승도 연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쪽 관심을 좀 우리가 갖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주가가 이제 상승하는 모습들은 긍정적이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좀 판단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개별적으로 이제 재료가 나타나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그런 형태의 모습들이 나타나게 되면 주가는 좀 많이 올라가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 그것이 시장의 방향성을 결정짓지 못하죠. 걔네들이 아무리 많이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지금 뭐 대주산업 같은 경우도 보시더라도 시총이 지금 1,000억이 안 돼요. 얘네들이 아무리 올라가고 상한가를 간다 치더라도 시장이 상승하기는 어렵습니다. 왜? 삼성전자가 지금 0.5% 떨어진 것보다 더 많이 빠졌, 걔네들 많이 올라간다고 해서 800억짜리가 뭐 많이 올라간다고 해서 지금 400조짜리가 네, 0.5% 내려간 것만도 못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면은 시장을 누르면서 개별주적으로 재료를 뿌리는 그런 형태의 장이 나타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부분들은 뭐 매집을 위한 이야기일 수도 있겠지만 개별주적 종목들이 올라가게 되면서 포트폴리오를 좀 만들어주게 되고, 시장이 상승할 때는 또 걔네들이 쉬고 대형주들이 올라가면서 또 다시 끌고 올라가는 그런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시소 같은 어떤 부분들에 여러분들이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시면 안 돼요. 가만히 한 군데에서 잘 포지션 잡아내시고 그 부분에서 나타나는 수혜들을 충분히 끌고 가실 수 있는 그런 전략들을 만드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 잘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네. 자, 오늘 오후전은 일단 관망세 계속 유지하시면서 보시는 게 유리할 것 같고요. 오후 장세 같은 경우는 상황에 따라서 좀 바뀔 수 있겠습니다만, 일단 수급의 동향이 어떻게 바뀌는지 그 여부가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수급이 만약에 돌아오지 않는다면 오늘 시장은 그냥 이렇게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그래서 외국인 수급 동향 잘 살펴보시고, 외국인이 들어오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기관 쪽 움직임들만 좀 잘 만들어진다면, 특히 이 금융투자 쪽에서 움직임만 조금 잡아준다면 괜찮을 것 같다 생각됩니다. 아직까지는 전체적으로 매도 물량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돌렸을 경우에 시장이 팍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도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뭐 부담은 갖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오후에도 성공투자 이어가시기 바라고요. 저는 상황 보고요. 마감 시황 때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